인간 관계를 어렵게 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편견, 이것을 버리지 못할 때 인간 관계 형성부터 어렵게 됩니다. 편견은 마음의 묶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 사람은 이런 이런 사람이야. 내 마음에 이러한 선입견에 묶여 있으면은 그 사람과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다가와도 편견이라는 이 장벽을 넘기가 쉽지 않습니다. 비근한 예가 뭐 우리가 이 다민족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인종에 대한 편견이 나름대로 있습니다. 어떤 어떤 인종은 일반적으로 이러, 이러하다라는 이 편견을 가지고 그들을 보죠. 또한 인종의 문제가 아니다 하더라도 과거에 있었던 상처 또는 아픔으로 인해서 마음의 묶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관계가 다시 시작되어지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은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입장만 생각하며 다른 사람의 입장에 공감하지 못하는 마음의 좁음이라고 합니다. 이 마음의 좁음은 상대방을 받아들일 수 없게 하죠. 우리가 주차를 하려고 할 때 주차 공간이 좁거나 또는 아예 자리가 없으면은 차를 주차하려고 하다가도 다른 곳을 찾아갈 수뿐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마음이 좁으면 다른 사람이 찾아오더라도 그 찾아온 사람이 품여지지가 않습니다. 내 마음이 넓어야 다른 사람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마음의 묶임 또한 마음의 좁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좋은, 좋은 관계를 이루려고 하더라도 힘들어지고 유지하기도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겠죠. 우리가 교회에서 성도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더 나아가서는 가정에서도 때로는 자식까지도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도 이 마음의 좁음 또는 마음의 묶임 여기에서 해방되어져야 합니다. 이것을 해결해야 삶이 풍성해집니다. 우리가 다 인정하듯이 삶의 풍성함은 지식, 성공, 재정이 아니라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러한 관계의 묶임이나 관계의 좁아짐으로 인해서 분열되어졌던 그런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보낸 편지가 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지금 터키가 위치해 있는 그 소아시아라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이 꿈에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바다를 건너서 유럽 쪽의 땅인 마게도냐로 넘어가죠. 그리고 그곳에 위치한 처음 도시가 되어지는 빌립보라는 교회를 차-, 아, 도시를 찾아갑니다. 지금은 그리스 땅이 되겠죠. 그곳에 도착한 사도 바울 일행은 유다 사람들이 기도하는 처소를 찾아갔고 그곳에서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바울이 전한 복음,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집안이 모두 세례를 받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오늘 바울 서신이 전해진 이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 가정에서 주변 몇몇 가정들과 함께 시작되어질 것, 시작되어졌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그렇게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땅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세워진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듯 여러 번 방문을 했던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 또한 사도 바울의 사역을 물질적으로 힘있게 도우면서 아주 특별한 관계를 유지해 왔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를 보면은 그 교회에 심상치 않은 상황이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발견됩니다. 사 장 이 절 말씀이 됩니다. 내가 유오디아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구체적인 상황은 알 수 없지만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교회 지도자들 사이에 어떤 갈등이 생긴 것으로 추정되는 말씀입니다. 멀리 로마의 감옥에 있었던 사도 바울에게까지 그 상황이 알려졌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그냥 두면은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사도 바울은 펜을 직접 들고 이 두 사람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사도, 어, 교회의 분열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어질 상황이 될까 두려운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쓴, 쓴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동안 선교 그 동역에 대한 감사의 편지를 쓴과 동시에 교회 문제를 마음에 두고 이 편지를 썼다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그 문제를 거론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빌립보서 곳곳에 교회 안의 갈등이 해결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래서 하나 되어지기를 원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자신이 로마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함에 따라서 복음이 널리 전파되어지고 있음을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선교 보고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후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복음 사역에 더욱 열심을 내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 후에 이 장에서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 사명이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간에 한 마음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설명을 한 후에 이제 사 장에 가서는 유오디게와 순두게라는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거론을 하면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라고 강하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에서 자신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당한 고난을 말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개의치 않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일 장 이십일 절은 저도 그랬지만은 많은 선교사님들이 마음에 두고 감명을 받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죽는다 하여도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에게 생명이 있다라는 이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관계를 끊어놓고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십자가의 복음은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고 연결하여 생명에 이르게 합니다. 죄의 속성을 말해주고 있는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을 때 그 결과는 하나님으로부터 숨는 것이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 파괴로 인해서 사망이 그들의 삶에 들어오게 되죠. 십자가의 복음은 이 관계를 다시 연결하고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관계 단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생각해보면 아주 당연한 말씀이 됩니다. 가지가 줄기에서 끊어지면 생명에서 떨어지는 것이고, 만약에 습진 곳이라고 하면은 부패할 것이고 건조한 곳이라고 하면은 마를 것입니다. 소멸입니다. 죄의 당연한 결과는 생명에서 끊어지는 것이고 소멸하는 것이다. 끊어지면은 공급도 어떤 성장도 또한 어떤 열매도 없을 것이고 승리도 가질 수 없습니다. 가지가 단절되어지는 순간 어떤 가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쓰레기로 인식이 되어진다라고 하면은 불에 넣어 소멸시켜 버립니다. 빵이라도 굽기 위해 불에 던져지면은 조금의 가치는 있겠지만은 그것도 결국 소멸의 과정의 하나입니다. 생명과 붙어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소멸일 뿐인 것입니다. 그것이 죄의 결과이고 죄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지만 소멸되는 과정에 있을 뿐이다라는 것이죠. 열정과 열심으로 훨훨 타며 대단하게 살아가고 있는 듯 하지만 그 결말은 결국 빵 굽기 쓰일 정도의 가치일 뿐인 것이죠. 결국 소멸되는 과정에서 훨훨 타고 있을 뿐입니다. 반면에 구원은 하나님께 분리되어졌던 존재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졌던 그 소멸되어지는 신분을 가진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져서 생명을 누리게 되어진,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에서는 그들을 의인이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하면 도덕적인 개념이 아니라 관계적인 개념이 됩니다. 연결되어졌느냐 아니면 떨어져 있느냐의 개념입니다. 의인이라고 하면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져서 생명이 있는 상태, 하나님께 접붙임 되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화된 것이죠. 이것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생명과 연결되어지고 공급되어지면 성장하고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생명으로 자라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단절이고 결국 소멸이며 사망으로 결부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원의 문제는 그래서 사망의 문제 아니면은 생명의 문제가 됩니다.
죄인들은, 죄인들은 죄를 짓고 악하고 나쁜 짓하고 음탕하고 양심 없고, 예수를 믿는 자들은 착하고 반듯하고 양심 있고 정직하고 성실하고라는 이런 덕목에 대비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를 모르면 우리는 더 우리 모르면서도 우리보다 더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들이 많은 것을 압니다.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인간적으로만 따져보면은 정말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덕목의 발전이 아니라 존재의 변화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존재적으로 죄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 말라 소멸하는 존재이고, 의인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성장하고 생명을 누리는 존재가 되어진다. 그리고 생명과 연결되어져서 끊임없이 자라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자리까지 가게 되어지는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구원입니다. 여러분 앞에 서서 서게 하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저의 간절한 기도는 우리 교회 식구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참 인격의 소유자에서 멈추지 말고 참 생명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접목되어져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렇게 존재의 변화를 받은 빌립보 성도들, 생명의 모습인 하나됨을 드러내야 하지만은 사망의 모습인 분열을 드러내고 있기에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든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면서 따지는 듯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앞에 이야기가 이유가 되고 뒤에 이야기는 결과가 될 때 사용하는 말씀이죠. A와 B가 사랑에 빠졌다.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A와 B는 결혼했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죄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요 생명과 연결되어진 존재가 되었기에 이제 여러분들 나를 본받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싸워 이 선교, 이 복음 전파에 힘씁시다라는 말씀을 일 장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일 절에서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하면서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 되어짐이 마땅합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일 장 이 절을 원어에 가깝게 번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연결됨으로 인해서 얻은 격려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또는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받은 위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안에 남아 있다면, 또는 성령의 교제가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가운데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긍휼과 자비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그렇게 주님으로 받은, 받은 은혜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은, 그러고 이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져서 내 기쁨을 완전하게 해 주십시오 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마음에 있는 기쁨이 완전하지 못한 이유를 말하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싸워야 하는 빌립보 교인들이 어떻게 하나 되지 못해서 못하느냐. 너희들을 보면 속상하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같은 생각을 품어서 한마음 되어져 나의 기쁨을 완전하게 해주는 것이 당연한 결과가 아니겠느냐라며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에 같은 생각을 가진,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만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교만에서 나오는 다툼, 허영을 경계하라라고 하십니다. 자기를 다른, 다른 사람들 위에 두고자 하는 그 교만은 하나됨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가 됩니다. 교만은 일반적으로 자기의 부족한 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실제보다 더 훌륭하고 괜찮은 존재다라고 생각하는 불합리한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이는 말과 행동에 절제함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결국 불합리함, 불합리하고 무절제한 자기 존중, 자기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은 모두 자기 사랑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은 그 자기 애가 도에 넘치면은 교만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결국 그런 교만은 자기보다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무시하고 소외시키면서 비슷한 사람들끼리만 어울려지며 비굴한 우월감을 즐깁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질투심이 생기고 또한 깎아내리면서 비겁한 보상의 희열을 느낍니다. 교만은 결국 다툼과 허영을 낳습니다. 그래서 교만은 하나됨에 방해되어지는 큰 요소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교만 대신에 겸손하라라고 말씀하고 우월감 대신에 남을 존중하고 낮게 여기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챙길 뿐만이 아니라 서로를 돌보고 하나 되는데 힘쓰라라고 하시죠. 그렇게 하나 되어져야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힘있게 싸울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됨이 하나됨에 힘쓰라라고 하면 하나됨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학자들에 의하면은 인간이 다른 피조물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어떤 능력의 출중함에 아니라고 말합니다. 능력으로만 따지면 인간보다 월등한 동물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힘을 따지면은 천하장사도 고릴라의 힘을 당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잘해도 돌고래와 같이 수영을 할 수는 없습니다. 독수리같이 하늘을 날 수 없고요. 백 미터 경기를 달린다 하더라도 인간 최고의 기록은 겨우 십 초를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치타는 육 초 아래에서 다닙니다. 인간의 힘은 높은 지능이 아니냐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를 보면 높은 지능은 서로를 잡아먹는 데 쓰이기는 해도 서로를 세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피조물을 정복할 수 있음은 인간의 하나됨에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됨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열 명이 아니라 백 명, 만 명, 더 나아가서는 수백만 명까지도 하나 되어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하나됨에는 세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먼저 뜻과 목표와 꿈이, 마음이 하나 되어질 때 그것을 unity, 단결, 합심이라고 합니다. 둘째는 남자와 여자가 다르고 젊은 사람 또 나이 든 사람이 다릅니다. 말도 문화도 다릅니다. 그러나 각자 다른 모습이지만은 서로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 하모니라고 합니다. 다른 하나는 맡은 것이 다르고 가진 능력이 다르고 잘하는 분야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서로 협력하는 것, coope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unity, harmony, 그리고 cooperation 이 세 가지는 하나됨의 다른 모습이고 이것으로 인간은 세상을 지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뜻이 하나 되지 아니하고 목적이 다르면 분열됩니다. 조화를 이루는 것 대신에 다르다는 이유로 끼리끼리 놀면 갈라집니다. 서로 협력하는 대신에 내가 더 잘났다라고 자랑하고 내세우면 그 조직은 와해됩니다. 사실 우리 조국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제목이 되어지죠. 정말 하나 되어져야 됩니다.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라는 옛 어른들의 말씀은 인생의 변함없는 진리인 듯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서도 한 사람이면은 패하거니와 두 사람은 능히 당하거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을 잃지 말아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교회, 교회다운 교회를 세울 수 있고 힘있게 빛을 발할 수, 빛을 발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죠. 성령께서 벌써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야 하는 우리 교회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어두워지는 세상에 우리 교회를 여태껏 지켜 보호하셨습니다. 빛을 힘있게 발하는 교회가 필요한 때입니다. 힘있는 교회는 교회 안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뜻과 목표와 꿈 안에서 unity, 하나 되어지고 단결되어진 교회입니다. 남녀노소, 빈부, 귀천, 지식 유무에 굳이 따지자면은 차이가 조금은 있겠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대동소이 정말 도토리 키재기인 것을 저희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직분자이든 아니든 기존 신자이든 새 신자이든 우리가 정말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인정하며 겸손하게 하모니, 화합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뜻과 목표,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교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협력하는 교회, 우리가 그런 교회로 계속 발걸음을 함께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이해, 이제 사월 첫 주가 저희들 창립 사십오 주년 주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자라나야 된다, 함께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라는 마음에서 올해 표어도 사랑 안에서 함께 자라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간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그 목회일지를 통해서 얼마 전에 함께 나누었고요. 또 큰 선교 프로젝트도 저희들이 함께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힘있게 하나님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힘있게 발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힘은 재정도 아니고 교인 수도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 되어짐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식구 모두가 주님의 뜻으로 하나 되어지고 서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존중하고 조화를 이루어 나가며 각자 가지고 있는 그 은사에 따라서 교회 일에 최선을 다하며 협력하는 하나 되어지는 교회다운 교회, 주님의 빛을 힘차게 발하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가며 사랑 안에서 함께 주님을 향하여서 자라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